안녕하세요, 영토리입니다. 오늘은 짜플펜슬 내돈내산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 네이버 스토어 기준 삼만 팔천팔백 원에 구매했고요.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우선 이렇게 박스에 담겨져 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면 이렇게 케이스가 들어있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어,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선과 이 펜슬, 그리고 이 촉도 여섯 개나 더 무료로 줍니다. 이 점이 가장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데, 어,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종류별로 펜촉이 있습니다. 이 네 개는 다 기존 껴져 있는 거랑 똑같고, 요 두 개만 이렇게 쇠가 붙어져 있네요. 저는 일단 우선 페어링을 해놨고요. 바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삼 초간 누르면은 켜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파란불이 돌았으면 켜진 겁니다. 이게 아무래도 짜플 펜슬이다 보니까 정품은 필압이 되는데 이거는 필압은 안 되고 다른 건 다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눕혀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좀 잘 보이게 빨간 색깔로 이렇게 눕혀서도 잘 써지고 세워서도 끊김없이 잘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눕혀서도 글씨도 잘 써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옛날에 애플 펜슬 정품을 사용해 봤는데 뭐 별 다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오, 엄청 사실 저는 뭐 그림을 그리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쓰리디 모델링에는 필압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이 제품을 구매했는데 확실히 정품보다 훨씬 가볍고 오래 사용하는 데는 큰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짜플 펜슬 내돈내산. 감사합니다.